네, 오늘 팔월 육일입니다. 예, 뭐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는요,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현재 달러 차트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기다렸던 어떤 그 중요한 흐름은 아시다시피, 예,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듯이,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이동평균선의 이격이, 이격이 이동평균의 격차가 이격이에요, 여러분. 이격이 이렇게 이제 벌어지고 벌어지고 이렇게 벌어지면, 벌어지면 반드시 만나게 돼 있다. 이격이. 이게 이른바, 예, 엔트로피처럼 또 이렇게 벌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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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지면 결국은 또 수렴을 한다. 이렇게 좁아진다. 지금 현재도 벌어지고 벌어지고 벌어지고, 예, 벌어진, 아직까지는 벌어진 과정인데, 예, 궁극적으로는 다시 이동평균이 이렇게 올라오고 올라오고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수렴 과정을 겨-, 거치면서, 예, 좁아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봐요. 예, 여전히. 예, 현재 벌어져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번에, 예, 우리가, 우리가 기대했던 자리보다는요, 우리가 기대했던 자리는, 예, 이 가장 바닥부터 해서, 예, 가장 바닥부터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요, 요 이 폭에 우리가 오십 퍼센트 라인을 기다리, 지난번에 기다렸어요. 지난번에 뭐 거의 뭐 다 왔었어요. 오십 퍼센트 라인에. 여기서 이놈들이 또 꺾어버리네. 그래서 또 이제, 예, 추-, 공격적으로 추격하지 않은 분들은 또 놓친 격이 돼버렸어요. 예? 네, 근데 이, 이쯤 돼버리면 굉장히 갈등이 때립니다. 야, 이걸 추격을 해야 돼, 말해야 돼, 갈등이 때리는데, 저는 뭐 추격은 고-, 항상 권고하지 않아요. 예? 권고하지 않고, 그러면 현재 이 시점에서 이번에 내림폭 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예, 예를 들면 요때도요. 요, 요때도, 요때도 내린 거만큼 폭이 거의 칠십팔 점 육 퍼센트를 되돌리고 나서 빠졌었죠. 보시면 from to here, 예, 뭐 요렇게 뭐 거의 내린 폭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분야까지 왔다가 이제 꺾였고, 그럼 이번에도 현재는 전체를, 전체를 가지고 그려보면, 예, 맨 꼭대기에서 이번에 내림폭, 예, 내림폭에 현재는 유에스 달러 차트로는, 예, 약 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맞고 지금 살짝, 어, 밑으로 내려왔네요. 예. 추세선 하나 그리면, 예, 우리가 뭐 채널 라인으로도 그릴 수도 있고 추세선을 그릴 수 있는데, 추세선 하나 그리면 뭐 현재 이렇게, 예, 추세선을 살짝 돌파했다가 다시 추세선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흐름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추격하는 거는 뭐 이, 우리 지난번에 여기 쌍바닥에서, 쌍바닥에서 그냥 용기를 내서 들어가신 분들은 모를까, 예, 그때도 뭐 기회는 있었어요. 들어갈 분들은 들어갈 수 있는 기회는 있었는데, 항상 싸게 살아다 보니까, 예, 얘들이 항상 가격이 저렴한 위치까지는 꼭 안 오고 이렇게 튀었습니다. 예. 지금은 어쨌든 추격하기는 좀 그렇다고 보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가, 현재, 현재는 뭐 가짜 돌파로 봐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전고점을 팍 뛰어넘는 흐름이 아니니까. 그래서 현재 뭐 이렇게, 이렇게 내리고 내리고 삼 파 형태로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에이비씨 형태로 이중바닥 찍고, 이제 이렇게 에이비씨 correction 형태로 현재는, 현재는 반등 수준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예, 궁극적으로는 저는 여전히, 여전히 일봉상, 뭐 일봉으로까지도 필요 없고, 예를 들면 이 전체 했던, 이 반등했던 폭 있죠. 맨, 맨 바닥부터 반등했던 폭의 오십 퍼센트 라인을 여전히 기다리는 게 어떤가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다만 잘 안 오니까 비트코인 거래하시는 분들은 또, 예, 비트코인에 대한 이 욕망이 굉장히 크시잖아요. 욕망이. 예, 아, 좀, 좀 자꾸 안 오니까 현재 추세선이 하나가 여러분 이렇게 형성돼 있죠. 예를 들면 뭐 지금 여기서는 뭐 추세선을 해봐야 뭐 요렇게, 요렇게 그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예, 요거밖에 현재 추세가 현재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만약에 어쨌든 얘들이 오십 퍼센트 라인까지 안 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조정 이후에 다시 여기서 이렇게 또 조정, 예, 약 한 칠십 퍼센트까지 조정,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뭐 이, 이 오른쪽, 오른쪽 추세 라인, 예, 이 정도까지 오면은 매수를, 어, 분할로, 분할로 여기서부터 오십 퍼센트 라인까지, 예, 조금 범위가 넓긴 하지만 여전히, 예, 그렇게 어떤 담궈보는 게 어떤가라는 저는 의견을 드리고요. 이걸 원화 기준으로 보시면, 원화 기준으로 지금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역프가 잠깐 현재 발생한 상태고, 그러면 요거를 원화 기준으로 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쨌든 이번에 이제 내림폭 있죠. 예, 이만큼 움직임 폭에 하단, 하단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 하단 그 라인 가격이 예를 들면 추세선을 뭐 대충 그리면 마지막 거 가지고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면, 예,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번에 움직인 것만 맨 고점에서 맨 바닥까지, 가장 최근 바닥까지, 예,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면 원화 기준으로는 정확히 육십일 점 팔 찍었네요. 예? 원화 기준으로는 요 폭에, 예, 한 육일팔 자리까지 일단 맞고 지금 살짝 빠진 중이고, 따라서 뭐, 뭐 어쨌든 뭐 잘 안 내려오니까, 예, 조금, 조금 전향적으로 긍정적으로, 전향적이고 긍정적이고 공격적으로 본다면 현재는 이 라인 있죠. 요, 요 라인. 이 정도 라인을 일단 기다려보는 게 어떤가라는 의견을 저는 드립니다. 이 라인 가격이, 예, 아랫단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이 대충 천이백십에서 일이일오에서 일이이팔 사이죠, 여러분들. 요 라인이. 그래서 이제 그 정도를 일단 일 차 가격으로 해, 해보고요. 일 차 가격으로. 가격을 현재로서는 좀 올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예를 들면 일이이팔을 좀, 예, 두고, 이게 아시다시피 늘 추격하면 빠지고, 예를 들면 추격 안 하면 다시 올라가고 이런 여러 가지로 이 금융시장은 늘 고통을 줘요. 예, 그래서 현재는 지금 말씀드린 일이이팔 라인이면 뭐 우리가 현재 일이이팔이면 이 정도 되나요? 음, 뭐 한 이 정도 되죠? 예, 이 정도 라인. 예, 이 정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일이이팔.
일, 이 퍼센트 뭐 대충 그렇게 한 이 정도 라인, 이 정도 라인과 여전히 오십 퍼센트까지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여전히 있잖아요. 이게 뭐 고점을 못 넘긴 거니까, 여전히 고점을 전고점에서 못 넘긴 거니까, 예, 여기서 만약에 요런 형태의 조정, 요런 형태의 조정, 그 다음에 혹시나 여기서 다시 이중바닥을 찍으러 내려오는, 예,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가시되 오십 퍼센트 라인을 여전히 기준점으로 잡고 싶어, 싶어요. 예, 이 자리를 기준, 기준점으로 잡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이 폭의 하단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에서는 일 차적으로 들어가는 게 어떠냐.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된 우리가 오십 퍼센트 라인까지 염두를 해둔다면 천이십만 원에서 천이십만 원에서 천이백이십 정도 사이가 돼요. 예, 예를 들면 천이십에서 천이백이십 정도 사이가 되면 대충 평단가가 분할 매수 잘하면 대충 평단가가 뭐 예를 들면 오십, 오십 대 오십으로 한다 하더라도 뭐 천백이십 정도 되자, 되잖아요, 여러분들. 어, 나누기 나누기 하면 그러면 그 자리가 내내 결론적으로 약 한, 약 한 삼십팔 퍼센트짜리, 예, 전체 폭의 약 한 삼십팔 퍼센트 되돌림 자리 좀 아래니까 그래도, 예, 그렇게 큰 리스크가 있, 있을 것 같지 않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이 비트코인은, 예, 그 정도 수준에서 한번 기다려보고요. 예, 좀 넓게 잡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한번 또 커지면, 예, 커지면 그 또 한 번에 큰 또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방금 전에 우리, 어, 테라님께서, 예, 혹시 예를 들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상 이렇게 벌려놨는데 이격이, 이격이 벌, 벌려놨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이대로 가는 가능성은 없냐. 근데 이거는 여러분 뭐 좀 예측, 예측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단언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가면 가는 건데 글쎄요. 어쨌든 우리가 전체라는 그림을 늘 보면요. 전체. 예, 어떤 전체라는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달러 차트로, 달러 차트로 전체라는 그림 보면 지난번에 찍었던 자리가 있잖아요. 예, 지난번에 이제 비트코인이 아시다시피 이 과거는 지우고 어쨌든, 어, 이천십칠 년도의 고점과 이천십팔 년도의 저점이 현재는 형성된 레인지란 말이에요. 요, 요게. 예, 이건 이거 이건 워낙 옛날 얘기니까 다 빼고, 그럼 그걸 가지고만 보시면, 그걸 가지고 보시면 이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최고점에서, 예, 최저점까지의 지난번에 형성한 가격이, 음, 뭐 이렇게 그릴까요? 예. 빈대가 좀 아마 뭐 대충 그릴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에어컨 키니까 자꾸 기침이 나와요. 이게 요 형성한 가격이, 예, 그때 설명드렸지만 약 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라인에서 저항을 받았다는 점. 예, 그리고 아랫단 삼십팔 퍼센트 지점에서 일단은 달러 차트로는 또 지지가 나온 겁니다. 현재는. 예, 그러니까 윗단 삼십팔 퍼센트, 윗단 삼십팔 퍼센트, 아랫단 삼십팔 퍼센트에서 현재는 애들이 박스를 쳐놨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애들이 뭐 어떤 식이든 여기서 뭐 이렇게 이제 뭐 하다가 지지력이 강하면, 지지력이 강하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 보이기도 해요. 예, 제가 이제 어, 비트코인을 저는 긍정적으로, 공격적으로 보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공격적으로 보는 스타일은 아닌데 투기는 누구도 못 말리는 거라. 예, 투기는 누구도 못 말리는 거라. 예, 만약에 여기서 애들이 이 저점을 훼손 안 하고, 훼손 안 하고 이격이 이렇게, 이렇게 조정된 상태에서, 예, 한, 상, 한 상태에서 이중바닥 형태만 만들고 한 차례 더 팝업을 한다면, 예, 지난번 고점을 넘길 가능성도 있죠. 그러면 뭐, 예, 피보나치 비율로 보면 만 육천 달러가 그 다음 타깃이 될 수는 있어 보입니다. 예? 현재까지의 어떤 비트코인의 그동안 얘들이 핸들링을 봐서는, 예, 불가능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alt들은 별게 없는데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어쨌든 얘들이, 예, 죽었다 깨어나도 얘들이 이거를 붙들고 늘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예, 붙들고 늘어지고 있는 장면이라 현재는 요거, 요거죠. 예, 그래서 현재는 일봉 관점으로 보면 상단에서 내려온 이 현재 이 저항 라인과 이 저항 라인과 그다음에 하단에서 올라온, 예, 지지 라인, 예를 들면 지금 여기서는 뭐 추세선이 한 뭐 대충 그리면 이거밖에 없어요. 요, 이렇게밖에. 예, 추세선이 좀 핀대가 잘 안 맞는데 뭐 이렇게 그린다면, 예, 이렇게 그린다면, 이렇게 그린다면 얘들이 추세가 강하다면, 예, 추세가 강할지 안 강할지는 사실 여러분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예, 아시다시피 이 비트코인은 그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철저히 투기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움직이는, 움직이는 거라 어떠한 펀더멘탈을 측정할 만한 아무런 도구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투기 세력들이 잡아 올리면 잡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오른쪽 라인이 이, 이, 이쯤이 이제 지지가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더 이상 저점을 안 깨고 여기서 뭐 이렇게 조정만 좀 하다가 한 차례 더 팝업을 한다면, 한다면 이럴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고 봅니다. 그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공격적으로 가셔야 할 것 같고요. 조금은요. 근데 어쨌든 지금, 지금은 예, 여기 이 위치에서 현재는 아까 말씀드린 이 위치에 거의 칠십 퍼센트 이, 이, 이 폭에 거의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한 상태라 지금 추격하는 건 좀 무리고요. 예, 말씀드린 대로 다시 이 박스권의 하단 자리, 하단 자리가 아까 말씀드린 뭐 유에스 달러로 보면 뭐 잠깐 한번 정밀하게 볼게요. 유에스 달러로 대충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보면 보면 한 만 이백 불 정도 되네요. 만 이백 불. 그 자리가 이제 아랫단 이삼육짜리. 아랫단 이삼육짜리. 그러니까 한 만 이백 불 정도 수준에서는 뭐 한 번 정도는 또, 예, 맞고 튕길 가능성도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게 어떤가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원화 기준으로 다시 정리하면, 네, 원화 기준 정리하면 네 시간짜리 다시 바꿔서 예, 저는 아직은 이격이, 이격이 조금 벌어져 있어가지고 일봉상 이격은 더군다나 아직은 많이 벌어져 있고, 일봉상 이격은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여러분 아까 거기서 설명드렸지만 네 시간 기준으로는 애들이 정배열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한때 역배열이 됐다가 예, 일단 위로 잡아 올렸단 말이에요. 잡아 올렸기 때문에 일단 다시 정배열로 골든 크로스가 난 상태예요. 예, 그렇다고 본다면 일단은 접근을 예, 이렇게 봤을 때 요, 요, 요 폭의 하단 자리가 하단 자리가 천이백 한 아까 말씀드린 한 천이백삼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예, 그래서 뭐 이 정도까지 왔을 때 일부, 일부 뭐 예를 들면 우리가 토탈 뭐 예를 들면 백을 들어간다면 삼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갈, 들어갈 만하지 않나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예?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늘 대기, 늘 대기해서 만에 하나의 변동성이 뭐 이렇게 나올 거를 대비해서, 대비해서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아래, 아랫단에다가 이제 배치하시는 걸, 하시는 걸로, 예, 그렇게 의견을 드립니다. 따라서 현재는 약 한 천이백삼십만 원 정도 수준, 천이백이십, 삼십만 원 수준을 일단 일 차 가격으로, 예, 말씀을 드려봅니다. 비트코인 얘기 이 정도 마칩니다.